아, 2022년 10월 15일 오전 5시 25분. 이건 10월 14일, 10월 14일 금요일 일기 영상이다. 아, 힘들다, 힘들어, 진짜로. 와. 일단 플래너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자면, 오늘은 어제 내가 아침 8시에 왔거든. 그러니까 오늘로 치면 잠 못 자고 다음날 아침 8시에 잤단 말이야. 그래서 도저히 못 가겠어서 잠을 잤어, 일단은. 잠을 자서 한 12시쯤에 일어났나? 일어나서 준비해가지고 샤워하고 이제 학교 갔지. 학교 가서는 1시부터 이제 고급 생물 물리학 수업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들었는데, 이 수업이 재밌기도 하고 엄청 부담스럽기도 한 이유가 뭐냐면, 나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이후로 영이 물리를 <laughs> 이랬는데 막 교수님께서 막 설명을 막 해주시는데 그런 거 있잖아. 정말 이 막 논리 지식에 대해서 정말 감탄을 막 마다 않는 그런 표정. 어, 정말 기가 막히다 뭐 이런 표정을 하시면서 아인슈타인의 뭐 양자역학, 뭐 플랑크 상수 뭐 이런 걸 <laughs> 설명해 주시는데, 내 입장에서는 그런 말들은 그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예전에 이제 제작한 아인슈타인 다큐멘터리에서 나오던 그런 거였지, 나의 지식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 근데 그런 거를 막 아무렇지도 않게도 막 자연스럽게 술술 설명해 주시면서 막 이렇게 감탄해 하시는 막 모습을 보니까, 야, 진짜 교수님 진짜 천재 같다 그런 느낌이 들더라. 여튼 그런 수업 들었고, 어, 뭐 추출물 가루를 또 업체에 보내야 돼서 그것도 했고, 그거 하고 나서는 이제 마우스 체크하고 동결건조 계속해서 풀가동으로 체크하고 가루 모으고 했고, 이제 그거 다 정리하고 해 떨어지고 나서 이제 하수 실험실에 가서 DNA extraction이랑 filtration 또 진행을 했었지. 그것들 다 하니까 11시, 12시 넘었나? 정리 다 하고 하니까. 근데 이제부터 이제 바이러스, 이제 하수 광고 모델에다가 spiking을 해가지고, 아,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도저히 막 하다가, 아, 오늘까지 안 하면 진짜 다 싶어서 물도 맞추고 계산하고 어디서부터 해야 바이러스 샘플을 좀 stock을 조금 쓰면서 좀 유의미한 게 나올까 싶어가지고 하여튼 계산 다 해서 결국에는 spiking한 시간이 새벽 3시야. 그 말인 즉슨 내가 이제 하루에 한 번만 샘플링 해도 된다고 하셨거든. 그래서 이제 새벽 3시에 샘플링을 진행을 해야 된다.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거 하고 나서 이제 연구노트 다 작성하고 다시 한번 동결건조 체크하고 새벽 4시 뭐 이래 넘어서 다 4시 뭐 이렇게 넘어서 이제 지친 상태로 왔지. 오면서는 이제 고양이들이 보이길래 방에서 들어오자마자 가방 내려놓고 물이랑 사료 챙겨가지고 물그릇도 깨끗하게 다시 가득 채워주고 밥 리필, 고기 간식 또 재워주고 돌아와서 밥 만들고 밥하고 영어 말하기 연습할 거 찾아놓고 지금 이렇게 일기 영상 남기고 있다. 이거 끝나면 간단하게 먹고 영어 말하기 연습 일단 보고 그렇게 자면 될 것 같다. 내일 같은 경우에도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할 게 무진장 무진장 많거든. 와, 그래서 그렇다. 피곤하다. 그리고 이제 그 일요일까지 제출해야 되는 에세이 레포트가 있어서 그것도 이제 주말에 해야 된다. 그리고 오늘 적합성 이제 조별 팀플을 해야 되는데 그거 이제 첫 번째 미팅을 가졌고, 어느 정도 그냥 윤곽은 잡힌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놓인다. 아무튼 그렇다. 오늘 여기서 끝. 아, 피곤해. 2022년 10월 15일 오전 5시 반. 아, 어제도 아침 8시에 자고 지금도 그럴 것 같아. 오늘 여기서 끝. 이거는 14일 금요일 일기 영상. 오늘 여기서 끝.